노란 당근, 붉은 토마토, 주황빛 호박, 짙은 초록 시금치. 그저 예쁜 색이라고만 생각하셨나요? 이 색 속에는 우리 세포를 지키고 면역력을 끌어올리는 강력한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베타카로틴이라는 성분인데요. 이 성분 하나로 암 예방, 면역 강화, 세포 재생까지 가능하다면 오늘 저녁 식탁이 조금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 요약. 오늘 영상에서는 베타카로틴이 우리 몸에서 어떻게 작용하는지, 그리고 왜 자연식품에서 섭취해야 하는지 과학적인 근거를 통해 알려드립니다. 또한 사십에서 육십 대에서 놓치기 쉬운 베타카로틴 흡수율을 높이는 방법과 일상에서 자연스럽게 챙기는 식단 팁까지 함께 소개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일반인의 매일 건강입니다. 우리는 매일 식탁에서 다양한 색의 채소를 만납니다. 하지만 그 색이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우리 세포를 지켜주는 방패 역할을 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 중심에는 바로 베타카로틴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있습니다. 오늘은 베타카로틴이 우리 건강에 어떤 역할을 하는지, 또 어떻게 먹어야 제대로 흡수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베타카로틴의 정체와 역할. 베타카로틴은 카로티노이드 계열의 항산화 색소로 우리 몸에서 비타민A로 전환됩니다. 비타민A는 시력 보호뿐 아니라 면역 세포를 활성화하고 손상된 세포가 재생되도록 돕는 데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남은 베타카로틴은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강력한 항산화제 역할을 하며 디엔에이가 손상되는 것을 막아 세포가 암세포로 변질되는 위험을 낮춥니다. 즉, 우리 몸속을 떠다니며 세포를 지키는 작은 방패 같은 존재인 셈이죠.
궁금해하실 부분, 그렇다면 비타민A 영양제를 먹는 것과 베타카로틴이 풍부한 채소를 먹는 것은 같은 효과일까요?
연구에 따르면 합성 비타민A나 고용량 보충제를 장기간 섭취할 경우 간에 부담을 줄 수 있고 흡연자나 특정 질환이 있는 경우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반면 자연식품 속 베타카로틴은 필요한 만큼만 비타민A로 전환되기 때문에 과잉 섭취 위험이 거의 없고 다른 항산화 성분과 함께 작용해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특히 잎채소, 주황 빨강 채소, 해조류 등에서 얻는 베타카로틴은 루테인, 리코펜, 제아크산틴, 알파카로틴 등과 함께 세포막과 점막을 보호하고 면역방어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렇게 자연에서 얻는 베타카로틴은 단순한 영양소가 아니라 우리 몸속 환경을 장기적으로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필요한 복합적인 항산화 네트워크의 핵심 구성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베타카로틴이 풍부한 식품. 많은 분들이 베타카로틴 이꼬르 당근이라고 생각하시지만 국내 연구에 따르면 고수, 시래기, 아욱, 머위 같은 잎채소의 함량이 더 많습니다. 이들은 우리가 평소에 밥상에서 반찬이나 국거리로 자주 쓰는 재료이지만 사실 알고 보면 항암 영양소가 가득한 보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잎채소는 베타카로틴 외에도 비타민씨, 엽산, 식이섬유가 풍부해 세포 손상을 막고 염증을 완화하는 데에도 도움을 줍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그렇다면 당근을 먹는 것보다 잎채소를 먹는 게 더 좋은 걸까요?
정답은 둘 다입니다. 각 채소에는 베타카로틴뿐 아니라 루테인, 리코펜, 제아크산틴, 알파카로틴 등 서로 다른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여러 종류를 함께 섭취할 때 훨씬 강력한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예를 들어 당근과 토마토를 함께 먹으면 베타카로틴과 리코펜이 동시에 작용해 세포 산화 손상을 더 효과적으로 막을 수 있고, 시금치와 호박을 함께 먹으면 루테인과 알파카로틴이 눈 건강과 면역 방어를 동시에 강화합니다. 실제로 장기간 다양한 채소를 섭취한 사람은 단일 채소만 꾸준히 먹은 사람보다 만성질환 발병 위험이 낮다는 연구 결과도 보고되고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한 가지 채소를 집중적으로 먹기보다 제철에 맞는 다양한 색의 채소를 식탁에 올리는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삼. 자연식품에서 섭취해야 하는 이유. 천구백구십 년대에 진행된 대규모 연구에서 흡연자가 합성 베타카로틴 보충제를 장기간 섭취했을 때 오히려 폐암 발생률이 높아졌다는 충격적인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하지만 같은 베타카로틴이라도 자연식품에서 섭취했을 때는 이런 부작용이 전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자연식품 속 베타카로틴이 단독으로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루테인, 리코펜, 제아크산틴, 알파카로틴, 아스타크산틴, 비타민 E, 오메가 지방산 등 다양한 항산화 성분과 함께 작용하며 시너지 효과를 내기 때문입니다. 이 성분들은 서로의 항산화 작용을 보완하고 활성산소를 더 효과적으로 제거해 세포 손상을 줄이고 면역 체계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그렇다면 왜 합성 보충제에서는 이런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지 않을까요?
그 이유는 합성 보충제는 특정 성분만을 고농도로 추출해 공급하기 때문에 자연 상태에서 함께 존재하는 보조 성분들이 빠져 있습니다. 결국 몸속에서 균형 있게 작용할 동료 영양소가 부족해지고 일부 환경에서는 오히려 산화 스트레스를 증가시킬 가능성이 생깁니다. 반면 자연식품은 다양한 영양소가 복합적으로 들어있어 마치 오케스트라의 악기들이 조화를 이루듯 안정적인 항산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사. 흡수율을 높이는 섭취 방법. 베타카로틴은 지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기름과 함께 먹어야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생채소로 먹으면 몸에 들어와도 흡수되는 양이 제한적이지만 살짝 볶거나 찌는 과정에서 세포벽이 부드러워지고 기름과 만나면 체내 이용률이 다섯 배 이상 증가합니다. 예를 들어 당근을 생으로 먹는 것보다 올리브유에 살짝 볶거나 호박을 찔 때 참기름을 한두 방울 곁들이면 베타카로틴이 훨씬 더 잘 흡수됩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그렇다면 기름을 많이 넣으면 더 좋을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지나친 기름 섭취는 오히려 열량을 높이고 체중 증가나 혈관 건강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기름의 종류와 양입니다. 불포화지방이 풍부한 올리브유, 들기름, 아보카도 오일처럼 건강한 기름을 하루 한두 큰술 정도 사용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또한 지나치게 높은 온도에서 오래 조리하면 베타카로틴이 파괴될 수 있으므로 기름에 살짝 볶거나 짧게 찌는 조리법이 좋습니다. 연구에서도 생으로 먹은 당근과 기름에 살짝 볶은 당근을 비교했을 때 후자의 베타카로틴 혈중 농도가 현저히 높게 나타났습니다. 오. 베타카로틴이 필요한 이유. 특히 사십에서 육십 대에게. 사십에서 육십 대는 면역력과 세포 재생 능력이 서서히 저하되는 시기입니다. 여기에 스마트폰과 컴퓨터 사용으로 인한 블루라이트, 대기오염, 미세먼지, 만성 스트레스, 환경 독소까지 더해지면 몸속 항산화 균형이 쉽게 무너집니다. 이렇게 항산화 방어력이 떨어진 상태에서는 세포 손상이 더 빠르게 진행되고 회복 속도도 느려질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 베타카로틴은 점막과 상피세포를 보호하며 손상된 조직이 다시 건강하게 재생되도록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구강점막이나 위장점막처럼 외부 자극에 직접 노출되는 부위는 나이가 들수록 회복력이 떨어지는데 베타카로틴이 세포 분화를 촉진하고 면역 방어 기능을 강화해 회복 속도를 높여줄 수 있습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그렇다면 베타카로틴이 실제로 질병 회복에도 도움이 되나요?
연구에 따르면 항암 치료를 받는 환자에서 베타카로틴과 다른 항산화 성분을 함께 섭취했을 때 구강점막염과 장점막 손상의 발생률이 낮아지고 증상 지속 기간도 단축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이는 베타카로틴이 단순히 면역을 높이는 것을 넘어 손상 부위가 새로운 세포로 채워지는 과정을 적극적으로 돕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사십에서 육십 대 시기에는 단순히 비타민A의 전구체로서가 아니라 우리 몸의 세포 재건 지원군으로서 베타카로틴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노화 방지와 회복력 유지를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 육. 기술의 발전과 베타카로틴 섭취. 최근에는 나노 복합체 기술이나 에스엘엔피, 즉 Solid Liquid Nanoparticle 기술을 활용해 열이나 산화로 쉽게 파괴되는 베타카로틴을 안정적으로 보호하는 방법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이 기술을 적용하면 베타카로틴뿐 아니라 루테인, 리코펜, 아스타크산틴 같은 다른 카로티노이드도 손실 없이 유지되며 체내에서의 흡수율이 크게 향상됩니다. 쉽게 말해 영양소가 위장과 혈액을 거쳐 세포까지 무사히 도착할 수 있도록 안전 포장을 해주는 셈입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그렇다면 이런 기술로 만든 제품은 음식보다 더 좋은 건가요?
정답은 용도에 따라 다르다입니다. 일상적인 건강관리라면 여전히 채소와 과일처럼 자연식품을 통한 섭취가 가장 안전하고 좋습니다. 하지만 항암 치료 중이거나 위장 점막 손상이 잦아 영양소 흡수가 떨어지는 분이라면 이렇게 생체 이용률을 높인 복합 카로티노이드 제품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일부 연구에서는 나노 기술을 활용한 베타카로틴 복합제가 항암 치료 중 발생할 수 있는 구강 점막염이나 장 점막 손상의 회복 기간을 단축하고 염증 반응을 완화시키는 데 긍정적인 효과를 보였습니다. 이는 고령층이나 회복력이 떨어진 분들이 베타카로틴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이라는 점에서 주목할 만합니다. 결국 기술의 발전은 베타카로틴 섭취를 대체한다기보다 필요할 때 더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보완해주는 도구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칠. 실생활에서의 적용법. 첫째, 매 끼니에 색이 다른 채소를 최소 세 가지 이상 넣어보세요. 예를 들어 시래기나 아욱무침, 토마토, 단호박찜을 한 끼에 함께 올리면 베타카로틴뿐 아니라 다양한 항산화 성분을 동시에 섭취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식단의 색이 다양할수록 항산화 지수가 높아지고 염증 수치가 낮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둘째, 기름을 적절히 곁들인 조리법을 활용하세요. 생채소만 고집하지 말고 살짝 볶거나 찌는 방법을 통해 흡수율을 높이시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단호박찜에 들기름을 몇 방울 더하거나 토마토를 올리브유와 함께 구워 먹으면 베타카로틴과 리코펜 흡수율이 크게 상승합니다. 셋째, 제철 채소를 이용해 변화를 주세요. 봄에는 머위와 냉이, 여름에는 시금치와 토마토, 가을에는 단호박, 겨울에는 시래기처럼 계절에 맞춘 식단은 영양소 손실이 적고 맛과 신선도도 뛰어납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이렇게 자주 먹으면 과다 섭취 위험은 없나요?
식품을 통한 베타카로틴 섭취는 과다해도 특별한 부작용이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장기간 매우 많은 양을 섭취하면 피부가 약간 노랗게 변하는 카로틴 혈증이 생길 수 있지만 이는 해롭지 않고 섭취를 줄이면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따라서 꾸준히 그러나 균형 있게 먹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결론 및 실천법. 베타카로틴은 우리 세포를 지키고 면역력을 끌어올리며 노화를 늦추는 든든한 동반자입니다. 하지만 합성 보충제보다 자연식품에서 섭취하는 것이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매일 다양한 색의 채소를 섭취하고 기름과 함께 조리해 흡수율을 높여보세요. 작은 식단의 변화가 암 예방과 면역력 향상이라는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식탁이 곧 여러분의 강한 면역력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과학적 근거와 함께 실천할 수 있는 건강 팁으로 찾아오겠습니다.